안녕하세요. 저는 윤하선입니다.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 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돋아보시고 홍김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중엔 인물도 많아. 꼽을 세운 동명왕 백제운조왕 아름다운 역거세 만질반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 이사부 대결선행 덕방아 삼성궁녀 의자와 한삼번의 계백 마사싸움 관창 역사는 흐른다. 됐다.
시작.
말급자린 김유신 동해문무와 원효대사 해금을 해초차죽구 발해왕자 장보고 발해대조영 기주대척한 뭐지?
강감찬 서희거란족 정중부
원정중추 카푸체모선
중립칠현
김무신
진을국사
조계조 의차차태조 대마정구 이종문 이편성신
정몽주 이거
목하시는 문일적 해룬다 최충 삼토일라 이런 역사는 흐른다.
그 다음 것도 해볼까? 황금을 여기 서서 해. 엄마 보이게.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최영 장군의 말씀 받겠자. 황희성 생명사석 과학장영실 신숙주와 함경의 역사는 안다.
10만 양병
이열구 추리태계 대사가 오죽고 잘 싸운다 곽재우 조왕김신이 나라구원 이순신 대정대세문대세 뭐지?
사육신과 사육신과
뭐? 상육신 몸 받쳐서 뭉게
치마 권율
역사는 흐른다.
번쩍번쩍
번쩍번쩍 홍길동 의적이 껍적 대책 같은 상에서 어사박문수
삼년공부
함영공부 항서봉 단아푼 척도
방랑신 지도 김정호
영주세영 신문고 참적그 장가 몽인들
정약용
먹두강두 정문조 송주기다가 사왕망진이 못 살겠다 홍정래 삼천궁녀 의장 삼일천하 김육주 안중근은 매국 이완
아니, 삼일천하. 삼일천하. 안중근. 아니, 안중근은 애국.
안중근은 애국 이완용은 애국 매국
매국. 이완용은 매국.
역사는 흐른다.
별에는 밤. 별에는 밤 윤동주.
윤동주 송숙이 서경 산지삼이 손병희 만세 만세 유관순 도상홍호 어린이들 황정화 이수 이수 순애 장군 아들 김두한 날 잡거나 이삭 험속그림 충석 역사는 흐른다.
순순해. 날 잡구나.
역사는 흐른다. 따다.